저는 30대 직장인이자 월급쟁이입니다. 적은 월급이지만 내집마련 목표를 위해 차곡차곡 돈을 모아왔습니다. 그리고 제 돈 9천만 원으로 아파트를 매매에 성공하였습니다. 그것도 제가 꿈꾸던 역세권 부근에 있는 아파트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하나의 큰 목표이자 꿈꾸는 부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중고등학교 그리고 대학교까지 버스와 전철을 갈아타면서 40, 50분 이상 다녔던 사람으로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매번 역까지 가는 버스를 놓칠까봐 아침마다 조마조마 하면서 뛰어갔던 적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과거 경험들로 인해 무의식 중에 역세권 아파트에 대한 로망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 내집 마련이 순탄하기만 한 건 아니었습니다. 직장생활하면서 내집 마련을 하고 싶었지만 내 통장 잔고를 보고 난 후 집값을 보면 정말 답답하고 한숨만 나왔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으세요? 맞습니다. 내집 마련할 때 가장 큰 걸림돌은 돈입니다. 너무 현실적인 문제라서 뭐라고 말하기도 힘드네요. 너무 치솟은 집값으로 인해 저처럼 답답하고 막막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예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내집마련 포기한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그냥 전세나 월세 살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요. 하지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한번 감정적인 마음 말고 이성적으로 생각해보면 달라집니다. 저 수많은 아파트 정말 사업가, 부자들만 가지고 있는 걸까요? 월급쟁이, 직장인은 정말 하나도 없을까요? 그것은 아니라는 것은 우리 주변 사람들만 돌아봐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나와 벌이가 비슷한 사람들도 내 집 마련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즉, 우리와 유사한 사람들이 내 집 마련을 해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단순히 방법을 몰라서 또는 잘못된 관점, 세뇌로 인해 아예 내 집 마련 기회를 차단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부동산에 대한 시야를 확장시키고 내 집 마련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또는 당장이 아니더라도 내 집 마련 아파트 매매를 목표하시는 분들은 꼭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세요. 제 실제 경험과 그동안 부동산 투자 경험을 바탕으로 내 집 마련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내 집 마련하기 위해서는 돈이 많아야만 가능하다는 고정관념에 벗어나야 합니다. 집값의 30%, 40% 이상의 돈이 내 통장에 있고 미래 소득이 꾸준하거나 늘어날 예정이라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내 집 마련을 위해 성실하게 모아온 돈뿐만 아니라 똑똑하게 자본주의의 도구인 대출 또는 전세를 활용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대출은 생애 최초 내 집 마련한 분들이라면 대출이 무려 80%까지 나옵니다.
즉, 집값에서 내 돈 딱 20%만 있으면 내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세는 어떨까요? 지역별 차이는 있겠지만 전세가율이 60에서 80% 이상인 곳이 대다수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자금에 맞는 전세를 맞출 수 있다면 남은 금액만으로 미리 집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으로 집을 미리 사둬야 하는 이유, 원리가 뭘까요? 핵심은 수요와 공급입니다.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으면 가치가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희소하기 때문이죠. 누구나 가지고 싶은데 가질 수가 없으니까요. 우선 자본주의를 돌아가게 되는 원동력, 돈에 대해서 이 수요와 공급에 대한 원리로 알아보겠습니다. 금본위제 제도를 들어보셨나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은행에서 보유하고 있는 금의 양만큼만 은행에서 화폐를 빌려주거나 화폐를 발행할 수 있게 한 제도입니다. 그러나 이 제도가 폐지되면서 은행은 금이 없어도 어떤 담보가 없어도 거의 제한 없이 돈을 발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러한 상황이 수요와 공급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가요? 돈의 공급이 무한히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공급량이 많아질수록 돈의 가치가 떨어질 게 뻔히 보일 건데요. 유사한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최초 데스크탑 컴퓨터는 300에서 400만 원이었습니다. 누구나 갖고 싶었지만 너무 비쌌죠. 그리고 공급도 적었습니다. 하지만 개인 컴퓨터 보급이 확대되면서 현재는 100만원대에서 데스크탑은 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급이 늘어나게 되면 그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돈을 푸는 정책이나 대출금리가 낮아져서 시장에 돈이 들어오는 게 쉽게 된다는 시그널이 발견하셨다면 가진 돈을 가지고 희소성 있는 실물 자산으로 바꿔놓는 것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그 중에 하나의 선택이 앞서 말씀드린 부동산 내집 마련입니다. 그래서 대출이나 전세를 이용해서 미리 내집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우리가 미리 아파트 매매를 해야 되는 이유는 부동산의 특성 때문입니다. 부동산은 특정 지역에 무한히 건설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옮길 수도 없습니다. 이러한 특성 자체가 부동산, 아파트의 희소성을 만듭니다. 우리가 살고 싶은 지역의 아파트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즉, 그런 지역의 공급보다는 수요가 많아서 희소성을 가지게 됩니다. 누구나 살고 싶고 가지고 싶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수요는 많은데 더 이상 공급이 할 수 없는 지역의 아파트라면 미리 매수하는 게 필요합니다. 여기서 의문이 좀 드실 겁니다. 그럼 돈의 가치는 계속 하락한다고 하는데 최근에 집값 하락은 무엇인가? 납득이 잘 되지 않을 겁니다. 그 외에도 그럼 희소성 가치가 있는 집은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 이러한 궁금증도 생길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집값이 하락한 이유는 급격한 금리 인상 때문입니다. 돈이 무한히 생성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생성되는 조건은 대출로 사람들이 돈을 빌릴 때 시장에 풀리는 공급이 많아지는 겁니다. 즉 제로금리일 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빌려서 시장에도 돈이 공급이 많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물가를 잡기 위해 급격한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의 돈이 다시 은행으로 들어가서 공급량이 확 줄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대출금리를 감당이 안 되는 매물들이 급매로 나오고 금리 인상으로 더 이상 집을 사려는 수요가 없어지면서 지속적으로 하락이 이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대출금리가 점차 떨어지면 다시 돈이 빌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돈의 가치가 하락으로 부동산 상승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두 번째 질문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희소성 있는 집을 어떻게 알아보는지에 대해서 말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두가 원하는 것, 하지만 한정되어 있는 요소를 보시면 됩니다. 그 요소가 바로 직주 근접과 교통 인프라입니다. 일자리가 있어야지 가족을 꾸리고 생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교통 인프라가 좋은 곳이라면 어떤 일자리도 가기 편하게 됩니다. 즉, 역세권 위주로 그리고 근처에 일자리 부근으로 이 공통된 곳이 있다면 알아보고 희소성이 있는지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더 이상 발전이 힘든 곳보다는 국가, 지자체에서 인프라를 투자해서 더 좋아질 수 있는 잠재성이 있는 지역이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 본인 돈을 쓰지 않더라도 주변 인프라 개선으로 누구나 가지고 싶은 곳으로 발전, 결과적으로 희소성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차곡차곡 종잣돈으로 어떻게 내집 마련 할 수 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간략하게 요약드리면 절약하면서 종잣돈 5천만 원 이상을 모으고 대출과 전세를 이용해서 바로 살지는 못하더라도 원하는 곳에 내집 마련을 해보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가지고 싶은 지역의 아파트라면 지속적인 수요 확대와 공급량 한정으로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자본주의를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무한히 돈이 발행되니 돈처럼 공급량이 지속 확대될 수 있는 것보다는 제한적인 부동산으로 자산을 바꿔놓는 게 안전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전세 끼고 사는 것, 대출은 무서운 것이라고 막연하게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게 아니라 정말 가치 있는 지역의 아파트라면 향후 가격 상승이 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미리 사두는 게 필요하다는 관점으로 확대도 필요합니다. 여러분들도 막연한 불안감에 벗어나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내 집 마련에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향후에는 제가 내 집 마련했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대출을 이용했고 얼만큼 대출금을 발행했는지, 그리고 월마다 갚는 대출 금액이나 이자가 얼만지, 총 매수 비용이 얼만지, 그리고 왜 이 지역을 선정하고 매수하게 되었는지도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래 영상을 보시면 소액으로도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 집을 매수하고 매도하면서 차곡차곡 부동산 투자로 종잣돈을 마련하는 방법도 아래 고정 댓글에 마련해 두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